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전국 나들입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제가 또 오늘 대한민국 탑 관광지죠, 통영으로 또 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너무 좋다 진짜로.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나 와도 먹거리, 볼거리, 할거리가 굉장히 많은 이 통영으로 또 제가 놀러 와봤는데요. 이제 여러분들 통영하면 또 유명한 게 뭐가 있습니까? 통영하면 꼭 먹어야 될 음식 뭐 많이 있겠지만 저는 충무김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옛날에 이제 통영에서부터 이제 충무김밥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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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해서 좀 알려졌는데, 어, 통영에 오시면 충무김밥을 꼭 찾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제가 오늘 선택해드리겠습니다. 장충 왕족발 충무김밥이라는 업체입니다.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면 주소라든지 가격이라든지 더 자세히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 요 가게 다른 가게랑 정말로 특색이 다릅니다. 충무김밥이 일 인에 구천 원이에요. 음, 구천 원인데 어, 왜 이렇게 비싸지? 어, 다른 데 막 육천 원짜리 있는데 오천 원짜리 있는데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일단 요 가게는 충무김밥에 꼴뚜기, 홍합, 오징어, 석반지, 오뎅 총 다섯 개나 어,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런 데 잘 없어. 보통 육천 원 정도, 육칠천 원 정도에 오뎅하고 석반지, 음, 요 정도밖에, 그러니까 다섯 가지를 나오는 데는 요 가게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천 원 좀 더 쓰세요. 그러면 더 여러분들이 맛있는 충무김밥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게 오늘 좀 메뉴가 다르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이게 <laughs> 여러분들 얼마짜리 같나요? 저기 도시에 가면 거의 한 오륙만 원 정도를 내야 먹을 수 있는 족발인 것 같아요. 이게 중짜리인데 삼만 오천 원밖에 안 해. 와, 거의 한 삼, 사인분 양 돼 이거요. 내가 봤을 땐. 음. 그래서 혹시라도 통영에, 통영에 뭐 여행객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숙박, 어, 펜션 가기 전에 잠깐 들려가지고 포장해서 여러분들 가시는 거 정말 추천해 드릴게요. 양 진짜 많아. 뭐 바베큐도 있겠지만 바베큐 하면서 옆에 뭐 족발이라든지 치킨이라든지 요즘 이런 거 많이 또 가, 갖다 놓고 먹잖아요. 와, 이 진짜 족발 맛집이래. 그래서 요 가게는 족발하고 충무김밥을 같이 하거든, 여러분들. 어, 또 뭐 이거 같이 한다고 해서 또 뭐, 뭐 안 좋은 거 아니야? 전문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no. 이 가게 굉장히 통영에서 오래된 가게입니다. 그러니까 드셔보시면 알아. 저희 영상에 또 제가 여기 단골이거든. 옛날에는 또 충무김밥 여기서 먹었던 영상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되고, 오늘은 제가 그땐 충무김밥을 찍었기 때문에 족발 한번 찍고 싶다고 사장님한테 정말 부탁 부탁 해가지고 또 이렇게 또 촬영하게 됐습니다. 말이 많죠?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바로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게 뭐 어떻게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와, 그래가지고 여기 와사비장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무쌈하고 무쌈.
아, 와, 아, 무쌈하고 이렇게 여러분들 싹 싸가지고. 와, 음, 음, 음. 전형적인 여러분들 우리 옛날 족발 쫄깃쫄깃하면서 음, 음, 음. 아, 요즘 이런 족발들이 다 없어지고 있거든. 진짜로 막 족발에 엄청난 걸 많이 넣어가지고 너무 달달구리하게 만든 그런 족발이 아니라 정말로 슴슴하게 고소해. 음, 담백해, 담백해, 담백. 그리고 식감 자체가 굉장히 쫀득쫀득.
쫀득
음, 음,
무말랭이하고
너무 좋다. 여기에 또 무말랭이랑 맛있다. 음. 와, 여러분들 이 집 합격. 맛있다. 양도 많이 주고 진짜 포장해서 가면 여러분들 진짜 꿀. 음, 음. 와, 근데 양이 와. 음, 음, 쫄깃쫄깃.
배추김치하고 싸갖고
음, 이건 요 배추김치야. 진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반찬들이 너무 맛있다. 음, 같이 먹으니까 너무 좋네. 음, 아, 식감 미쳤다. 쫄깃쫄깃. 음, 너무 좋아. 오랜만에 진짜 족발다운 족발을 먹는 느낌? 와, 이거 술안주. 음, 소주, 맥주 그냥 와. 아, 넘쳐, 넘쳐, 넘쳐 그냥.
무도 무도 먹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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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친다. <laughs>
이게 여러분들 삼만 오천 원. 음. 와, 이거 넘친다, 넘쳐. 음. 음. 음.
와, 음, 와, 나 여러분들 제가 왜 이게 좋냐면 막 자극적인 그 달달한 그런 족발이 아니야. 슴슴하면서 너무 쫄깃쫄깃하고, 와, 너무 좋다.
한방 족발이 한방.
응?
한방 족발.
음, 와, 이거 물건이다. 음? 와, 이 껍데기. 와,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참고로 여러분들 배달의 민족 이런 거 안 하잖아요, 사모님. 그런데 배달을 요 가게 주위에 가까운 데는 배달을 한답니다. 근데 저 리조트 이름 뭐죠, 사모님?
여기는 마리나.
마리나 리조트 혹시 아시는 분들은 배달은 해주는데 그 일 층까지는 여러분들이 가지러 내려와야 돼요. 음, 꼭 참고해 주세요.
배달비 안 받다고 안 받아.
배달비 안 받아요?
음.
와, 여러분들 배달비 무료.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음. 술안주 필요하신 분들은 강추. 와, 음.
아들도 너무 좋아.
음, 애기들도 좋아할 것 같아.
우리 아들 너무 좋아하는
아, 이거 봐봐, 여러분들. 음,
한 개 시켜놓으면 다섯 명이 앉아서
음, 맞아. 음.
한 사만 원짜리 이놈 막 시켜놓으면 막 다섯 명 있어. 네 명, 다섯 명 기본.
와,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와. 그리고 이 집 여러분들 해물된장이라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일 인에 만 이천 원. 해물, 겁니까 약간 해물탕 비스무리 할 거예요. 저것도 진짜 맛있대. 다음에 여러분들 꼭. 아, 여러분들 봐봐. 와, 이 껍데기 있는 거 이래가지고 살짝 찍어서 하고.
응.